지각 설명.
아, 미안합니다. 잠, 잠만 들었습니다.
<laughs>
몸이, 몸이 움직이지 않더라.
우회전. 아, 근데 근데 그때 일어나서 준비해도 여유가 있던데.
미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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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그때 못 일어나겠더라.
어.
미안.
아, 어제 왜 늦게 잤나? 어.
어제, 아, 잠이 안 오더라.
아, 나도 어제 네 시에 잤다.
네 시, 네 시였다고?
어, 네 시 넘어 잤다, 내가.
미안하다. 할 말, 내 할 말이 없다. 일비 열 개라도.
<laughs> 아, 내보다 빨리 잤지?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다. 어, 니가 빨리 왔다.
<laughs> 오는 길 뭐 삼십 분 걸리나?
오는 길, 너희 집까지 이십오 분?
어, 여기까지. 어, 이십오 분. 어, 이렇게 인정.
어.
데리러 왔으니까 인정.
어, 오케이, thank you. 고맙다.
어, 눈이 좀 부었네.
착하네. 어, 맞다.
어, 근데 어제 꾸몄다.
어?
꾸몄다.
아니, 원래 이런데.
어, 출근하라.
어, 출근한다, 이거. <laughs>
안전벨트 해야 되겠다.
빨리 안 해볼게 시끄럽다.
시끄럽다.
아니, 니 말고, 그 소리.
누가?
자동차 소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해할 뻔했다.
어.
내가 또 아이폰 프로 십칠 프로로 샀거든.
어. 아, 십칠 퍼센트가 언제 샀냐?
그래. 얼마 안 됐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 장가이가.
차관.
차가이가.
장관, 장관이다, 저 진짜. 어, 진짜 장관급이야, 장관급.
아, 백두산 천지 안에 들어가는.
백구산 아이가, 이게. 어.
예술이네. 이게 지금 비 오고 하니까 안개가 더 맞지?
진짜. 오히려 좋네, 비 오니까. 안개가 구름이가. 뭐고?
안개, 안, 안개와 구름은 어떤 차이가 있지?
안개가 구름 아이가. 그 높이의 고도의 차이지.
고도의 차이야?
재질은 똑같지. 어.
재질은 똑같아.
어.
어, 사실 뭐 맞지?
어.
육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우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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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나 기도해와줘.
육백 미터 앞 청태산 에스케이 에스케이 엘피지 충전 구간입니다.
푸르른 하늘처럼 널 없이 빛난 별처럼 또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잠시 후 청태산에
와, river view네.
아, 맞네. 리버네.
<laughs>
아,
View 좋다.
아, 죽이네.
늘잣나무. 눈잣나무네, 눈잣나무.
운전나무.
잣나무. 아, 어, 침대는 누구 걸까요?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어, 가만히 있더나 만져도. 아이고.
카와이.
<laughs>
쫄깃한 카와이.
진짜? 안녕. 어, 쪼네.
카와이. 어, 도망간다.
아이, 그렇게 하면 쫄지.
미안, 미안. 내 때문 아니다.
가잖아. 니 때문이.
니 때문이다.
니, 니가 카 이렇게 하니까 도망갔다. 이거.
카와이. 카와이. 카와이.
강원도 저 여기 어딘? 대관령?
대관령.
오, 씨, 정수에 자신 있나?
당연하지.
요즘 정수에 자신이 없다.
아 진짜. 약 먹고 있나?
그러니까 비 올 때, 니 그때 피콜로 니 왔을 때 날씨 맑았지?
시원하고
그때 눈 오고 맑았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눈이 쫙 깔려 있어갖고 그게 예뻤어.
어, 눈 왔을 때 왔다고?
어.
그러면은 최고의 풍경을 봤네?
그러니까 완전 설산이었다 진짜. 텔레토비인가.
아, 졌는데, 어.
거기서 거기서 그 뭐야 그 옛날에 국가대표 영화 알아?
어. 알지?
알지?
거기에 노래 틀어놓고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하면서 뛰어놀았어.
아, 뛰어났어. 그거 부르면서?
어.
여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야,
뭐 시원하나?
아이폰 프로 십칠로 선명하게 담아볼게.
나는 갤럭시 이십오. 안 먹네.
저,
아, 풀 뜯어먹네.
오, 맛있나? 뭐 맛있나?
살려고 먹지. 아이씨.
잘 먹노? 맛있노?
맛있나? 아, 또, 또 시작이다, 또 시작. <laughs> 카메라만 들이대는다.
눈이 눈이 바뀌네.
<laughs> 그렇지.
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うまい うまいかわいいうまい怖いね.
그건 우마이, 이건 우마이. かわいい, こわい.
야,
우와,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구나.
오, 양 かわいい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어? 어, 귀엽다.
낼름낼름하네.
만져봐.
어, 양대공장 팜플렛.
쓰레기 버렸네.
니가 버렸지?
쓰레기 버려, 쓰레기 버려. 쓰레기
아니,
해볼 사람.
버린 사람.
죽는 사람이 모르나?
와, 쓰레기.
일본에서는 쓰레기 막 줍고 다녔는데.
아, 모르겠네.
모르나?
니 여행, 우리 여행 유튜브 봤나 안 봤나?
봤나 안 봤나?
솔직하게 얘기해라. 봤어?
맞지?
기억에 남는 거 한 가지만 얘기해봐.
그, 쇼츠.
쇼츠 뭐? 아, 쇼츠 말고!
어.
풀 버전 중에서.
그 대빵이가 그 있는데, 그 새 만나가지고,
어. 뭐? 새?
새?
아닌가?
무슨 새?
강아지인가?
강아지?
강아지.
뭐지?
있는데.
개랑 새, 개새?
안 맞? <laughs> 그냥 욕한 건가?
맞다. 아니, 근데 재밌게 봤다.
음, 강아지랑 새.
재밌게 봤다.
재밌게 봤나?
어?
<laughs> 비디오 찍을게. 가만있어. 아, 수그러 와봐. 피콜로가 머리 위로 내밀어 와봐. 한채빵 위로. 피콜로 뒤에 있다. 아, 아, 못 올라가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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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오, good. 한채빵 얼굴 좀만 더 내밀어 와봐. 아, good. 자유를 만끽해라.
자유를 만끽해라. 가라 피콜로.
뭔데?
모델.
뭐 하는 건데?
모델 중.
동영상인데. <laughs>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 나 바다 냄새가 안 난다.
이게 맞아. 안 나나? 나다가 우리 코가 적응한 거 아이가?
아, 적응한 건가? 바다 냄새가 안 나네.
좀 나은데?
처음에 처음에
코를 막았다가 다시 막. 어.
너 똑똑하노?
어.
나나. 나네. 코를 막았다가 떼면은 냄새가 나.
어.
바다 냄새 다시 맡는 법.
어.
어. 진짜 똑똑하다.
우리가 적응을 하거든. 어, 코는 굉장히 피로를 빨리 느끼기 때문에 어, 적, 적응을 할 수 있는.
<laughs> 막강 과학 상식?
오, 진짜 난다.
어. 진짜 코로 막았다가
어,
음, 떼.
오!
맞지? 그럼 새롭게 난다니까.
진짜 난다.
어, 왜 어디서 언제 원래 알고 있던 방법입니까?
처음 바다 느낌.
방금 더 되겠나?
아니, 방, 방금 생각했어.
아, 생각했어? <laughs> 진짜 너무
오, 야, 이거 왜 논문 써라니?
그러니까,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나 박사 되겠는데?
그니까.
아, 음.
코박사. 어휴. 저기 한 잔 한만 해봐. 한 개만.
어,
아, 그렇게 쉽지 않네.
오, 삼공오 미터.
드디어 매달리기 대회 나와요.
좋아요?
오.
피지컬이 너무 좋다. 옷 벗으니까 더 좋네.
어?
옷, 옷 벗으니까 더 좋아. 인기가 많은데 이유가 있네.
그니까.
근데 alpha male이가 alpha male 알파 <laughs> 알파냐고?
알파? 알파카? 어, 지금 무섭다.
그치, 멀다.
무섭다.
근데 미끄럽지 않나? 비 와서.
근데 손은 괜찮아.
멀다 멀어.
괜찮나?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서부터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반동을 주려면.
아, 쉽지 않네. 이게 위치가 이상하다. 타이어 위치가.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오, 됐다 됐다.
안돼 안돼.
오. 이렇게 해서? 맞지? 안 되지.
힘드나?
아니 아니 <laughs> 니 왜 이런데? <laughs> 아예 또 나의 유튜브를 위해서 예능을 또
이거 유.
아, 미끄럽네. 비, 비가 와서 미끄럽네.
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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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트 <laughs> 됐나?
어? 아니? 힘 다 빠졌다.
고! 엄 엄지네.
그때 할 때 입으려고.
삐용 삐용.
어, 진짜 맛있겠는데?
존맛.
오.
존맛탱.
이거는 꼬막 밥
이 소스인가?
꼬막탱.
아, 이거 막 저거 소스
육회.
육회탱.
육회 소스가요?
소스탱.
몬테인데 여기 찍어달라고?
탱탱탱? 아니?
와.
어이씨.
와, 씨, 엉덩이 봐라. 와.
야, 무쳐 먹어야지.
우마이! 우마이!
음.
음.
김.
우마이!
사줘. 사줘.
우마이! 우마이!
오, 화정우 먹방.
우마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이토록 밝은 마음으로 너를 안고 싶어. 마, 네잎클로버 찾는다. 방해하지 마라. 음.
밟아도 되나?
아!
<laughs>
자연을 사랑해줘. 자연을 사랑해줘.
알겠습니다.
두 입 안 줘줘, 두 입.
아, 네잎클로버 안 됨.
두입 클로버. 두입 클로버.
안 됨.
두 두 개 찾으면 내 입으로 해줄게.
오케이, 인정. 네잎클로버 있나 근데? 실제로 없는 거 아이가? 다 지연, 지연이, 지연인 거 아이가?
사실 없는 생물이 아닐까?
실제로 네잎클로버 본 적, 본 적 있음?
어, 불신? 불신? 불신?
본 적 있음? 네잎클로버 언제?
본 적 있지? 개 많아, 네잎클로버.
몇 월 며칠 몇 초?
네잎클로버를 사랑하는 사람. 자연을 사랑하면 네잎클로버가 스스로 온다, 나한테.
그치. 그치, 보인다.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인다.
응.
이렇게 가짜 자연 사랑하는 사람 뭐 절대 못 찾지.
저런 가식적으로. 가짜 사랑.
어, 이렇게 남의 행복을 이렇게 축하하지 못하고 시기 질투하고.
가식적인 사랑. 근데 그건 네잎클로버
우리가 갈 길이지.
명상의 효과.
삼백팔십 미터 맞네.
전두엽을 활성화하여 집중력과 행복.
Moving moving moving.
소나무. 오. 아이폰 십칠 프로의 장점.
응.
어.
셀카 모드로 가로 촬영이 가능해.
아, 촬영이 되네.
가로 촬영.
어, 진짜?
어.
어, 어.
오, 아이폰. 유튜버를 하려면 그건 돼야겠다.
그치.
셀카 모드 비디오가.
어. 이, 이게 들기가 편하잖아.
그러니까 가로로, 세로 말고.
어, 세로로 했는데 가로로 촬영이 되는 거지.
응.
난 초록색.
까비.
내가 보여줄까?
한 끗 차이. 어, 보여줘.
한 방 하는 거 보여줄게. 일단은 뭐가 중요하냐면 이거는 스핀을 걸어야 돼. 스핀을.
회전연성.
어, 회전 살짝 걸어줘야 돼. 그리고 던질 때 이렇게 던지면 안 되고 약간 위로 기울어서 이렇게 해야 돼.
응. 응. 응.
그래야 탁 걸렸을 때 이렇게 딱 들어간단 말이야. 알겠어?
응.
자, 야가리만 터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보여줄게. <coughs> 잠시만, 던지는데 이렇게.
응.
아니야, 이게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느낌 알겠지? 느낌 알겠지? 봐봐. 어, 이거, 응.
자, 해볼게. 네가 한 거에서 해볼게. 약간 내라 비꼴로.
어, 어.
여기 초록색. 와, 이렇게 해서 해서
아, 옆에.
탁 걸어야 돼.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약간 부족하다 이거.
봐봐. 이거 해서 이렇게. 아, 자, 이게 아니라. 아, 이게 잠시만, 내가 봐.
넣을 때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상한데.
아니, 금방 한다. 봐봐. 진짜, 이제 진짜 보여줄게. 봤지?
오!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 내가 보여줄게.
야, 좀 걸린다 했다.
자, 형님 보여줄게.
아, 그렇게 가까이 하면 안 되죠. 선이 있잖아, 친구야.
가까이서도 못하는데.
자, 봐라. 던지는데.
완전 잘하네.
아, 근데 계속, 맞지? 어.
아, 알겠다.
응?
아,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알겠다. 아, 이제 알겠다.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선 두가 두 번째 선.
그치?
해서 약간 올리고.
응. 그치, 올려서. 탁, 여기 이 밑에가 탁 걸려야 돼. 보여줄게.
아, 알겠다, 알겠다.
아, 그 느낌 알겠지? 어, 느낌. 그렇지?
아, 내가 배웠다, 이거 바로.
어.
니 못했네.
이제 못했네. 가자. 갈게. 이제 실패하는 사람은 삼십 분 동안 말하지 말자.
그러니까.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아.
또 아니 그냥 그냥 던지면 금방 가죠.
개야?
어, 먹는다 먹는다.
잘 먹네.
잘 먹네. 어.
네요? 촬영하죠. 그래서 저 친구는 보통 이렇게 큰 바위나 이런 밑에 굴을 파고 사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와.
그래서 산을 보통 그 사진상 이 나무에서 둥지를 틀어서 나오는 애는 인위적인 사진이고요.
카와이.
이 친구는 굴 파서 밑에서.
내가 보여줄게, 바로 그냥. 한 방에 넣어줘. 한 방에 넣어도 되나?
어, 어.
노제비지 않나, 근데 그러면.
아니다, 아니다.
제일 재밌지?
아, 까비.
오, 한 방에 넣기. 실패. 오, 실패.
아, 까비.
넣었다, 넣었다, 뺐다.
넓게.
어.
넣었다, 뺐다.
아, 아깝다.
보여줄게.
일단 또 기대하고.
자, 보여줄게.
줘봐.
요령이 있거든. 일단 이 발, 이 다리를 일직선, 이 얘야 일직선으로 만들어요.
일직선으로. 오. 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 대가리, 어깨 여기에 이렇게 이 이렇게 직선을 유지하는 거야.
대가리.
이해돼?
음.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쭉 이렇게 던지면 된다.
아, 이렇게.
던지는 방법 알았지? 방향은 맞잖아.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된다? 힘 조절.
첫 번째,
이건 첫 번째 레슨.
무게 중심을 찾아야 돼.
무기의 중심 찾기.
어떻게? 양손을 가까이 하다 보면 멈추는 그 지점이 바로 무게 중심이다.
어.
그리고 이걸 잡았을 때 무게 중심을 중심으로 던져지기 때문에 불필요한 회전이 없어진다.
아, 오히려 중심을 잡고 던져야 된다.
그렇지. 자, 한다. 아, 하지만 아까 진짜 귀엽다.
하나도 안 아깝죠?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너?
카와이. 아, 하지만
지금 두더지 많아.
다시 나와주세요.
다람쥐야.
죄송해요. 어, 나왔다. 어.
어딘데? 게스트 끄나 끄나. 둘, 셋, 넷, 둘.
뛰어.
어이!
뛰어!
몇 할게.
뛰어!
에 색깔 너무 예쁘다.
그러게, 관리가 잘 돼 있네.
잘 씻겨져 있네.
어.
언니가 이렇게 절대 옆에서 던져야 돼.
카와이. 카와이.
내일 안으로 드릴까? 수술.
수술.
어, 보자.
귀한 고기인데.
그래, 귀한 고기다.
이거 좀 피켜 없으면 된다 이거 소고기.
맞다. 이제 먹어도 되겠다.
어?
아, 바닥에 흘렀어요.
어?
바닥에 다 흘렸다.
아!
아, 나
아 미안.
뭐야 씨.
아직 남았다.
아직 남았다. 우, 마술사 같아요.
어디 갔어?
여기다 던지고 좀 웃기네.
그러니까. 니 완전 감 다 잃었네.
예.
원반 던지기 할 때부터.
예. 예.
야, 뭔가 마법 아이템 연성하는 하루 같다. 마인크래프트 이런다. 모르잖아 마인크래프트.
응?
모르잖아 마인크래프트.
뭔지 알지?
니한테만 간다 또.
<laughs> 아이고. 카와이. 아이고 아이고.
오.
사람 진짜 좋아하네.
그러니까. 오.
<laughs>
역시 이게 시고르 잡종.
시골 잡종.
어. 시고르 잡종.
<laughs>
<laughs> 시고르 잡종.
귀엽다. 네? 예, 한, 예, 아주 잘 봤습니다. 예. 세, 사명입니다. 예, 세 명입니다.
네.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일로 이쪽으로요.
이쪽 가면 됩니까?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이쿠조 해봐, 이쿠조. 이쿠조.
이크조! 이크조! <laughs>
힘내라.
안내결인가 보네.
<laughs>
귀엽다. <laughs> 진짜 귀엽다.
응.
따라오라고 하는 거 같네, 뭔가.
맞아요.
어.
아, 익숙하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잘 보니까 안 들리신다, 맞지?
어.
얘, 얘가 딱 하네 일을.
귀엽다.
알바네.
<laughs> 맞네.
어.
진짜 귀엽네.
어. 할머니 든든하겠다. 오, 어디?
어, 기다려준다.
여기 빨리 오라고.
와. 알았어, 빨리 하잖아.
아, 빨리 빨리.
<laughs> 진짜 귀엽다. 어, 글로 가면 되나?
아니야 너.
그거 아닌가?
어딘데?
그건 집인 것 같은데.
거기 아니다.
그거 아니잖아.
거기 아니다. 다른 친구들
그거 아니다. 이다, 이다.
아니, 염소목장 어딘데?
그도 있는 거.
염소목장.
다른 친구.
다른 친구 있어?
아, 맞네.
어디? 아,
장난치는 거.
귀엽다.
야, 진짜 완전 시골 바이브다.
음. 완전 저
<laughs> 왜, 왜 갑자기 괴롭힘?
일도 신경 안 쓰네.
완전 에이디에이치디.
응.
일로 와.
데려와, 데려와줘.
가자.
가자, 일로 가자.
응.
기다려주세요.
왼쪽으로 줘.
같이 가자 한 건가, 쟤한테? 니도 갈래?
이리 온나?
아, 같이 가자고.
자, 피곤하다.
야, 제가 피곤하네요.
아.
응. 하트, 핫띠, 핫띠.
생각이 많네. 하트네. 오.
핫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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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띠.
올라와봐라, 여기.
올라가 봐라.
올라와봐라, 여기.
올라가!
일로.
일로와, 일로와.
여기 올라가.
올라, 올라, 여기 올라와라. 어.
어, 그렇지. 어디고? 일로? 일로? 먹이 주기 참, 먹이 없다, 이가. 니가 먹이 혹시. 아이가.
이거 어, 쳐다본다, 정말. 어,
따라오나.
어, 온다.
응.
응.
네 앞장서야지.
가자.
일로 와.
그래, 그래, 그래.
아, 똑똑하다. 앞장서니까 앞장서는 거 보고.
이 마스크네, 약간 그냥.
응.
하늘이, 하늘아.
<laughs> 옥장아.
체험아. 어, 닭이, 닭을 방목하는데?
어디에?
여기 문 열려있는데 닭 있는데?
진짜?
어, 흰다.
어.
다 먹는 거 아이가, 하늘이? 니 물에 왜 가노?
봐봐, 봐봐.
그, 그 뭔데? 그 왜 가노?
왜 가노?
그, 니 뭔데? 물 먹나?
갑자기?
힘들다. 이야.
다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주네.
그니까, 그 폰트 잘 보여주네.
먹고 와.
다 이거, 도구 있는 거가?
어.
봐봐, 닭을 방목하잖아.
응. 촬영하자. 봐봐.
아, 여기도 염소가 있네? 염소들 벽에 매달려 있는가 봐.
아, 이거, 어, 어, 올라와 있다. 올라와 있네.
어, 애기다.
어디?
여기 애기 염소 있어.
위에 있는 게 애기라고?
밑에, 밑에.
아, 맞네.
응.
아. 뭐가 있다고? 애기.
애기 염소.
온다, 온다.
여기 하면 행복하겠다.
어. 하고 있다.
되게 잘 만들어놨다.
응.
어.
만들어 놓은 것이 진짜 이게 진짜.
하트 모양이 연못이. 어? 하트 모양. 연못이. 아, 맞네. 어, 맞네. 이야, 잘 해놨네.
어, 그러네.
연못이 하트 모양이다. 속으로 뭐하는데, 보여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이것마저도 재빨리 졌네.
어, 이거 인정, 진짜 인정. 리스펙이다, 이거.
어떻게 딱 있지? 오늘 우리 여행 중에 하루 종일 네잎클로버 타령했는데 이걸로, 이걸로 서사가 완성이 되네.
그러니까. 아, 이건 진짜. 그러니까, 이걸 찾기 위한 여행이었다. 오. 우리 모두의 행복.
원피스다.
이게 원피스인가?